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신레전드 삼성 용암 온천 한번 깨보죠. 에일리언 좀비 나오고 사거리도 길고 거의 신의 계시죠. 나이트 버스터 사키, 에일리언 좀비 원거리가 범위가 600부터 거의 900이기 때문에 뭐 화끈하게 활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쌍디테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더 머리가 큰가가 아니라 쭈민이 돼있네. 왜 그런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뭐 그냥 사거리 긴 놈들 대충 나가봤어요. 천사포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나이트 버스터 사키가 좀비 킬러가 있죠? 당연히 있겠지? 응. 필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몰아내야겠죠? 그리고 요거 하나 뽑으면 거의 완벽하게 몰아낼 수 있지 않나? 좀 낭비인가? 공격을 꽤나 자주 하네요. 별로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은근 공격을 자주 하네. 그러면 600원짜리 못 견딜 것 같은데요. 좀 패 죽여야 되나? 그냥 멈추면 되나? 사키를 먼저 뽑고 싶긴 했는데 요 한 마리 기어 들어오는 게 좀 두려워서 일단 요렇게 가고 있고요. 뚝배기를 깨서 하나씩 잡는 게 금전적으로는 말이 될 것 같은데 그래야 돈이 좀 생길 거 아니야. 100%는 천사포니까 계속 쏘면 되겠죠? 아, 이게 얘를 괜히 뽑았더니 돈이 안 벌려서 노잼이네. 좀 딜이 되는, 어? 빨간 적 초댐. 저거 한 방에 간다. 킹론상. 삼성이니까 안 갈 수도 있겠지만 웬만하면 가지 않을까요? 아, 이거 짧긴 짧네. 너무 가까이 간 느낌이에요. 한 방에 갔고요. 돈이 뭐 엄청나게 되는 건 아닌데 사키가 나가서 뒤에 좀비를 잡아주는 게 가장 그럴듯한 시나리오 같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6,300원 좀 빡세긴 하다. 아, 뭐라도 나가가지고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너무 빡센데? 밀리잖아. 너무 시간이 오래 지체됐죠?
에일리언이라도 먼저 잡아야 되나? 사키 나왔다 드디어. 둘을 동시에 공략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쐈냐 너 지금? 못 봤는데 쏘는 걸? 맞았으면 맞았다고 표시를 좀 해주든지. 이제 쏩니다. 별 느낌은 없네. 부슝 하고 좀 더 크게 터져야 되지 않을까? 쟤 죽였고요. 역시 좀비 킬러 성능 확실하구만. DPS가 1만이기 때문에 1만 넘죠. 레벨 40 찍어줬으니까 12,000이 넘기 때문에 사실 느낌이 팍팍 와야 되거든요. 근데 의외로 별로 느낌이 안 오고 있네. 뚝배기도 이렇게 쳐맞고 있는데 역시 3배율인가? 몇 배율이죠 삼성이? 삼성이라고 3배율은 아니지. 에일리언 초댐급으로 둘한테 쳐맞고 있는데도 안 죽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 뚝배기도 꽤나 맞은 것 같은데요. 사키 쿨이 생각보다는 빠르네요. 가격 6,300원에 비해서는 보통 쿨이 가격 비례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먼저 죽었다고? 아니 에일리언 초댐급이 둘이 있는데 뒤에 있는 애를 못 보니까 때리면은 공격만 하면 에일리언을 공격을 할 수가 있는데 에일리언이 시야에 안 들어오니까 공격을 안 해버리네. 살짝 그런 문제가 있었고요. 사키의 위력을 봤다고 해야 되나 못 봤다고 해야 되나. 멀긴 먼데 앞으로 에일리언이 안 들어오니까 잘 모르겠다. 성은 잘 보시겠네. 네, 한꺼번에 10만. 살짝 뭔가 쇼케이스가 좀 아쉽게 됐네요. 하여튼 사거리 길고 파워 강력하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 판 가야죠. 사키를 좀 덕을 저번에는 멈춰서 깨봤으니까 멈추기였죠. 양산 멈추기였죠. 요번에는 느리게 테마를 잡아봤어요. 빨간 정 느리게, 빨간 정 검은 정 느리게, 천사 느리게, 다 느리게, 다 느리게, 얘는 검은 정 느리고 날려버리게, 느리게, 느리고 날려버리기, 뭐 이런 테마입니다. 일단 처음엔 돈을 벌어야죠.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을까요? 해커를 모으면 되지 않을까 따위 생각은 하지 말고요. 해커 모으기 딱 좋은 판이긴 하네. 하지만 그런 생각은 절대 하면 안 되고요.
빵야. 한 방에 죽진 않는군요. 해커를 뽑을까? 해커로 좀 부족할 것 같아 보이죠? 해커로 막을까 했는데 발도 느리고 어차피 좀 나가야 되니까 요렇게 가도록 합시다. 좀 너무 센 내가 나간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뭐 팍팍 다 죽이진 않겠죠? 팍팍 다 죽이는데? 이게 맞아? 일단 배는 다 째놓고 생각합시다. 저기 계속 나오니까 너무 빨리 밀지 않을까? 얘 한 마리가 눈에 가시네. 캉캉이. 캉캉이가 죽는 게 차라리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발 느린 애 나가. 근데 다 느린데 거의? 우리 빠른 애가 없는데? 솔직히 말해서. 자, 이제 만렙은 찍은 것 같은데요. 캉캉이가 좀 죽었으면 좋겠다. 오케이. 나이스. 잘 죽었어 아주 그냥. 좀 미안하긴 한데 적극적으로 하는 거지 뭐. 그 다음이 없지 뭐. 천천히 하나씩 몰고 나가면 되는 거죠. 양산 딜러는 돈 다 모인 다음에 최후의 최후로 나가면 될 것 같고요. 얘도 뭐 딱히 도움이 되는 애는 아니니까. 전 진짜 오랜만이라서 너무 안 써온 것 같아서 나온 거거든요. 이름도 까먹었네. 용기사 황제 바르스. 죽었나? 돈 때문에 나가야겠네. 돈이 너무 쌓여서. 근데 이게 발걸음이 너무 느린 애들이 있어가지고 진군 속도를 맞추지 않으면 혼자 뛰어나가서 죽을 확률이 좀 농후하거든요. 돈은 엄청 많이 쌓이네. 얘네들이 쿨이 기네. 양산 딜러라고 부르기 부끄러울 정도로 쿨이 길군요. 이걸 어쩌면 좋다. 뭐 어쩌면 좋긴 뭘 어쩌면 좋아. 돈 버리고 그러는 거지 땅바닥에.
줄줄 새고 있고요. 16,500원이 거의 유지되고 있는데 젠느가 있었으면 차라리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물론 레오나 안 쓰기로 했으니까 못 나옵니다만. 검은 놈이 나왔으면 신경 좀 써주시고요. 느리게 만들어주세요. 느리게 됐나요? 오케이, 느리게 된 것 같고 다시 밀고 오는데, 아, 요거 붙으면 되겠다. 느려지면은 되죠. 느려지면 꼼짝 못하지. 고기는 사실 있으나 마나한 수준이고 매즈 안 걸리면 끝장입니다. 그 순간에. 캉캉이가 약간 고기 대신하는 느낌? 한 대 맞아주고 다시 돌아와서 또 한 대 맞아주고. 자, 미타마 둘이 합쳐지면 끝나죠 사실. 뭐 있겠어? 야, 얘 앞에서 씬스틸하네. 찌토리요? 앞에서 씬스틸하고 있고요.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돈 썩어나고요. 쌍타마가 뭐 거의 무한 매지기 때문에 딱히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쏙쏙 갑자기 밀고 들어오던 대포도 슬로우포 들고 올걸. 테마 맞춰서. 무엇이 중한디? 컨셉이 중요하죠. 아, 약간 미타마가 너무 다 해먹는 느낌이긴 하다. 뭐 할 수 없지 뭐. 아, 약간 좀 최후의 보루로 나중에 뽑을 걸 그랬나? 너무 혼자 다 해먹는 느낌이 있긴 하군요. 근데 뭐 어차피 해커 모으는 거랑 비슷하잖아요. 무한 느리게는 느낌이. 해커를 빨리 4마리 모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뭐. 똑같아요. 다 컨셉질이야. 실질적으로 전황이 달라질 건 없다. 자, 뭐 죽는 놈이 하나도 없네요. 배율을 얼마나 먹었는지. 계속 격퇴는 시키고 있긴 한데 죽는 놈이 없어요. 정부 되겠네. 배율을 얼마나 먹었는지. 어? 죽었다. 초댐이 아니라도 죽긴 하는군요. 하긴 양산딜로 모이면 세지. 캉캉도 세고. 의외로 다 죽는데? 배율이 엄청 세가지고 안 죽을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었군요 또. 너는 거기서 뭐 영구 박제지 뭐. 빨간 놈이 제일 배율이 높았다고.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